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세럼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다시 한번 만원을 돌파를 하면서 탄력을 받고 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만원만 지켜주더라도 만 천 원, 만 이천 원 부근까지는 그나마 쉽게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조정이 나왔을 때는 오일선 최대한 구천오백 원 부근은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의 하락, 그리고 삼천 원 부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죠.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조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세 배 정도 상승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탄력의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시세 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의 하락, 이전보다 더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탄력을 받고 있죠. 세럼, 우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은 이 돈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면은 코인 시장이 상승을 하고, 반대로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하면은 주식시장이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리스크를 줄여 가시면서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참고를 하셔서 보시고, 먼저 분석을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엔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세럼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만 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만 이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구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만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만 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세럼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